네, 안녕하세요. 칙쏘입니다. 자, CPU 편 저번에 올리고 나서 사람들이 너무 어렵대요. 그래서 좀 봐도 잘 모르겠고 왜 도대체 이렇게 어렵게 설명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일명 초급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컴맹편, 네, 컴맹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칙쏘 컴퓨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컴맹편, 네, CPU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CPU란 무엇이냐? CPU는 자동차에 비유하면은 이제 엔진 역할을 합니다. 네, 엔진 역할을 하고요. 연산 처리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부품입니다. 사람으로 따지면은 두뇌입니다. 두뇌. 뇌입니다. Brain. 그래서 컴퓨터의 어떤 전체적인 성능을 결정합니다. CPU가 핵심 부품이다. 제일 중요한 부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CPU 선택 기준에 이제 첫 번째는 제조사가 있는데, 그 제조사는 인텔이랑 AMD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인텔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컴맹이나 안정성을 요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반응 속도가 좀 빠르고요. 그러니까 OS 호환성이나 아니면은 소프트웨어 호환성이 조금 좋습니다. 그리고 작업장, 네, 작업장 하는 사람들, 그리고 게임용, 네, 이렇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AMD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좋고요. 그 다음에 오버클럭을 이제 사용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세팅에 대해서 조금 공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작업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CPU 선택 기준 두 번째, 제품 브랜드입니다. 이거는 차종 등급으로 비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제가 T1부터 T5까지 등급을 나눌 겁니다. 네, 이거는 게임 옵션이죠. 하위 중첩 효과 적용입니다. T5는 T1까지 다 적용될 수 있겠죠. 그리고 T1 계산기 PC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예비용, 혹은 어린아이용, 유치부, 그리고 PC를 안 하시는 초고령자, 네, 장시간 오래 쓸 수 있는 PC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2는 엔트리급 PC입니다. 오피스 문서 작업, 인강용, 그 다음에 중등부까지, 초등부에서, 주식 입문용으로, 그 다음에 영상 시청, PC로서 최소한의 수준을 갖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컴퓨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T3는 이제 보급형 PC, 이게 gaming PC인데 보급형, 그리고 중등부에서 성인까지, 그리고 일반 주식, 그래픽 작업. 그래픽 작업은 근데 입문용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일반 송출용, 일반 PC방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성비라고 볼 수 있는 기준이 되는 등급입니다. 보급형부터 대부분 기능을 수행할 수 있고요. T4는 이제 고급형 PC입니다. Gaming PC 전문가용, 네, 전문가들이 대부분 고급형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인들, 네, 고등 전까지 주기엔 좀 그렇고요. 성능이 너무 좋아서 이제 대학부터 추천하고요. 주식 전문가용입니다. 그리고 일반 그래픽 작업도 가능하고요. 그래픽 작업을 일반적으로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전문 송출용입니다. 요즘 OBS가 조금 리소스를 적게 먹어서 보급형 PC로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전문적으로 조금씩 그래픽 작업하면서 이제 송출까지 해야 된다면은 T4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주사율 모니터, 그리고 일반 작업장, 그 다음에 고급 PC방. PC방 중에서 성능 좋은 데는 T4형으로 갑니다. 그리고 웬만한 작업 및 게임이 모두 가능해집니다. T4부터는 실상 일반 우리가 사용하는 PC로서 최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4가. 그리고 T5는 이제 high-end PC. 여기는 솔직히 뭐 우리가 접하기 좀 그런데 혹시나 그래도 T5 등급도 있어야 되니까 해놨는데, 사실 요 T4랑 T5 사이에 i9이 있고요. 라이젠 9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네는 솔직히 하이엔드로 들어가기는 조금 최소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그냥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 연구, 규모의 주식, 그러니까 자동 프로그램, 그 다음 다중 모니터 뭐 한 모니터 6개, 7개 띄울 때 그럴 때 사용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전문 작업 하시는 분들, 그래픽 전문 작업을 하시는 사람들, 그 다음에 서버, 그 다음에 대용량 파일 전송할 때 적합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일반 소비자가 아니고 기업형 소비자가 대부분 선택하는 편이고요. 이제 간혹가다 이제 지뢰찾기. <laughs> 네, 지뢰찾기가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간혹 이제 개인이 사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고가형이라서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그래서 특수용도로 사용한다. 그 고급형과 다른 점은 이제 빠른 연산 처리로, 그러니까 시간 이꼴 돈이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등급별 추천 브랜드는 뭐냐? T1 같은 경우는 이제 셀레론이랑 펜티엄. 대부분 셀레론은 계산기라고 보면 되고요. 펜티엄은 약간 이제 컴퓨터 가기 전 단계 그 정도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MD 같은 경우는 애슬론으로 가면 되는데, 애슬론 같은 경우는 뭐 3000G 지금 나와 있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중고로 가면은 200G 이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AMD 게 확실히 저렴하고 그래픽은 더 좋습니다. T2 인텔 같은 경우는 i3 여기서부터 이제 컴퓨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전 단계고요. 그 다음에 AMD 같은 경우는 르누아르. 르누아르는 조금 이거 뭘 사야 될지 모를 거예요. 가격 천차만별이어서. 그래서 요거는 코어랑 thread가 있는데 요거가 라이젠 3랑 비슷하면 됩니다. 르누아르 같은 경우는 그래픽카드 장착 안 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거든요. 근데 라이젠 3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픽 별도로 할 수도 있지만 뒤에 G가 붙어 있는 거 이런 거 사용하면 됩니다. T3 정도는 이제 i5 여기서부터 간결하죠. AMD 라이젠 5입니다. T4 같은 경우는 i7, 라이젠 7.
그 T5 같은 경우는 이제 i9 아까 얘기했죠. 요 사이에 원래 i9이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라이젠 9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코어 X 요거 좀 시대가 지나서 이제 다음 세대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제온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플래티넘까지 지금 세대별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젠 9 여기 얘기했죠. 그 스레드라고 써놨는데 요거 스레드 리퍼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에픽이 있습니다. 요 T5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특수용도입니다. 특수용도. 그래서 일반 사용자가 사용하기는 좀 까다롭다. 다만 이제 작업용으로 할 때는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아서 스펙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이 사기에는 상당히 좀 껄끄럽습니다. 이걸 끝!